시편 3편 1절부터 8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805페이지입니다. 시편 3편 1절부터 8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셀라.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셀라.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천만인이 나를 진칠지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일을 꺾으셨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셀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 새벽입니다. 이 시간에 깨닫는 복음과 응답받는 기도로 한 주간을 복되게 살아가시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은 절망 속에서 기도하며 찬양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본문은 다윗의 아들 압살롬과 믿었던 신하들에게 반역을 당해 피난길에 오르면서 지은 시입니다. 우리 함께 성경을 잠깐 보시면 시편 3편 그 1절 위에 제목이 있습니다. 이것을 표제어라고 하는데 이 표제어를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이 그의 아들 압살롬을 피할 때에 지은 시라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압살롬을 피할 때에는 그의 인생을 통틀어 가장 심각한 고난을 받을 때였습니다. 과거에 사울에게 10년 동안 피해서 도망 다닐 때에는 비교가 안 되는 고난이었습니다. 다윗을 쫓는 군사의 규모는 압살롬과 비교도 안 되게 많았습니다. 그러나 그때는 분명한 명분이 있었습니다. 사울은 죄인이고 다윗은 의인이기 때문에 다윗이 사울에게 쫓겨다니는 것은 의인이 고난을 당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당당했고 고난 중에서도 하나님을 당당히 찾으며 선포하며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시편 3편의 표제의 제목처럼 다윗은 아들 압살롬을 피할 때 지은 시며, 이것은 인생에서 마음이 가장 낮아지고 또 쥐구멍이라도 숨고 싶은 그런 마음이었습니다. 다윗이 압살롬을 두려워서 피하며 도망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은 전쟁의 영웅이고 싸움꾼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들 압살롬은 다윗의 적이 되지 못했고 상대가 되지 못했습니다. 마치 올림픽 경기의 금메달을 휩쓸었던 양궁 국가대표와 이제 양궁에 막 입문한 초등학교와 경기하는 것과 마찬가지 상황입니다. 그런데 왜 다윗은 압살롬을 피해서 도망갔을까요? 아들 압살롬의 죄는 아버지 다윗에게로부터 시작되는 죄인 것을 다윗은 알았기 때문에 다윗은 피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입니다. 다윗은 과거에 충신이었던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자신의 아내로 만들면서 지은 죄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 결과 압살롬의 그 삶의 행동과 또 구체적인 많은 반역들의 그것들을 보면서 자신의 죄의 열매임을 알았기 때문에 아들 압살롬을 피해서 도망가신 것입니다. 압살롬은 장자인 이복형 암논이 친누이 동생을 욕보이자 그를 죽이고 싸우는 과정에서 왕자의 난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여세를 몰아서 아버지 다윗의 왕권을 차지하기 위하여 다윗의 신하들과 결탁하여 쿠데타를 일으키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압살롬을 혼내지 않고 벌하지 않았습니다. 압살롬을 단숨에 제압하고 혼낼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압살롬의 죄는 자신의 많은 죄라는 절망감과 또 상상할 수 없는 그 상실감 속에서 하나님께 탄식하며 지은 시편이기에 탄원시, 탄원의 찬양이라고 합니다. 오늘 다윗이 탄식하며 지은 찬양인 시편 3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몇 가지 신앙생활의 영적인 교훈이 담겨 있습니다. 첫째는 다윗은 많은 절망적인 상황을 주님께 낱낱이 아뢰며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1절부터 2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셀라. 아멘.
1절과 2절은 표면적인 상황과 내면적인 상황으로 두 가지 상황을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표면적인 상황은 1절과 2절에서 많은이라는 단어가 세 번 반복적으로 등장합니다. 1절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또 치는 자가 많나이다. 2절에는 많은 사람이라고 이렇게 짧은 문장에 세 번이나 많다라는 단어가 등장합니다. 성경에서 세 번이나 반복되는 그 상황은 정말 대적이 많이 있고 다윗을 죽이기 위해 반역자들이 다윗을 둘러 진칠 만큼 표면적인 수가 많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내면적인 상황의 의미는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압살롬을 통해 다윗 자신의 죄가 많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다윗의 많은 대적은 결국 다윗의 죄가 많고 크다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2절에 많은 사람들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구원받지 못한다라고 다윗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은 나의 죄가 많으면 나에게 구원을 받지 못한다고 말하고 또 어떻게 그 자리에 당신이 설 수 있는가라고 질문합니다. 당신이 과연 그렇게 설 수 있는 자격이 있느냐고 우리를 참소합니다. 세상이 말하는 것은 진실이 아니고 사실이 아닙니다. 그리고 사단은 세상의 가치관과 다양한 이유를 들어서 우리의 죄를 낱낱이 파헤치며 우리를 참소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으로 온전히 성취할 수 있음을 믿습니다. 그 진리를 아는 사단은 그래서 더욱더 우리를 미혹하며 참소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구원은 그 구원의 그 언어의 의미는 하에슈라고 말합니다. 정관사 하와 구원의 의미인 에슈아가 결합되어 그 구원이라는 뜻입니다. 그는 구원이 여호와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며 더 나아가 예슈아라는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나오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결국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원은 나의 선행과 성공, 노력으로 성취될 수 없습니다. 비록 내가 많은 죄를 짓고 참담한 상황 속에서 있지만 나의 구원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부르짖으며 기도하며 찬양하며 선포할 때에 진정한 구원이 우리의 삶 속에 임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대적은 그 사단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아주 가까이에서 나를 넘어뜨리고 또 기다려서 호시탐탐 예수님과 나의 관계를 끊어뜨리려고 아주 가까이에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람을 절대 의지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사단은 내가 믿는 사람을 통해서 나의 믿음을 시험하고 오히려 예수님께 집중하지 못하도록 나의 마음을 흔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시편 3편을 통해서 절망 속에서도 낙심하지 않으며 내 주변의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먼저 믿음으로 주님을 의지하는 다윗의 믿음을 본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다윗은 탄식하는 상황에서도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 가지고 나아가 기도하며 찬양합니다. 기도할 때에는 아주 구체적으로 기도해야 됩니다. 그럴 때에 성령의 세밀한 음성을 들을 수 있으며 성령의 음성을 들으며 전심으로 기도하며 찬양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하늘을 열어주시고 우리에게 새로운 용기를 부어주시고 근심 대신 찬송의 옷을 입혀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시편 3편과 3편부터 7편까지 그 네 가지의 시편은 여러 상황에서 부르는 탄원의 시, 탄원의 노래라고 합니다. 인간적인 계산과 전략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만을 바라며 간절히 기도하며 찬양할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축복이 우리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또한 절망 속에서 기도하며 찬양하는 이유가 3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우리 함께 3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시니이다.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아멘. 특별히 지금 읽은 3절의 말씀은 하나님은 나의 방패, 영광이시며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절망 속에서 기도하며 찬양할 그 이유가 이 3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다윗은 1절과 2절을 통해서 자신의 절망적인 상황을 하나님께 구체적으로 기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3절과 4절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선포하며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그 세 가지가 무엇입니까? 3절에 나타난 하나님은 나의 방패, 또 하나님은 나의 영광, 또 하나님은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다라고 믿음으로 담대하게 고백할 때에 우리의 삶의 상황이 바뀌고 치유되며 회복되는 것입니다. 이 고백은 다윗이 과거에 하나님을 경험한 신앙 간증입니다. 양치는 목자인 그 다윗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그 삶 속에 하나님의 전적인 도우심이 있었고 다윗은 평생 하나님을 경험하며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그 삶의 주관자이신 또 내 옆에 계신 하나님께 간절히 많은 대적과 이 어려운 상황에서 구원하실 것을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것입니다. 나의 상황을 역전하시는 능력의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또한 머리를 드시는 자라는 뜻은 죄의 누명을 벗고 다시 명예를 회복하고 절망적인 상황에서 희망적인 상황으로 전환한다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윗처럼 절망적인 상황일수록 더욱더 믿음으로 선포하며 기도하며 찬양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방패가 되시고 영광이 되시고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임을 믿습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에서 2절 말씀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아멘. 믿음의 선진인 다윗은 시편을 통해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절망적인 상황에서 믿음으로 선포하며 찬양할 때에 그 상황이 바뀌고 환경이 회복됩니다. 여러분, 누구에게도 말 못할 문제로 고난받고 계시다면, 또 더 이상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먼저 우리 상황을 주님께 낱낱이 고백하며 믿음으로 기도하며 찬양하며 선포할 때에 우리 삶의 놀라운 변화와 하나님의 역사가 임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가정을 위해 또 우리의 교회를 위해 이 민족과 저 열방을 위해서 구체적으로 기도하며 찬양해야 됩니다.
찬양은 믿음의 고백입니다. 찬양할 때에 우리를 묶고 있는 사단의 권세 가운데 자유케 되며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의 눈으로 보며 성산에서 응답받는 기도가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 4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아멘. 여러분, 성산은 어디입니까? 예루살렘 시온산을 의미합니다. 시온산은 이스라엘과 모든 민족을 구원이 시작되는 그곳입니다. 또한 그곳에서는 예수님께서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대속제물로 죽으시고 부활하신 거룩한 성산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의 십자가를 의지하며 주님께 우리의 모든 삶을 낱낱이 고하며 주홍빛 같은 붉은 나의 죄와 실수투성이의 나의 삶일지라도 나를 정결케 하시고 다시 치유하시며 회복하시는 구원의 주님이 나의 마음과 흔들리는 삶을 단단히 붙잡고 나의 방패가 되시고 나의 영광이 되신 줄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다윗과 같이 기가 막힌 웅덩이와 절망 속에서도 오직 주님께 모든 삶을 정직하게 고백하며 찬양할 때에 우리 주님께서는 나의 방패와 영광이 되시며 또 나의 모든 환경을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이 될 것을 믿습니다. 한 주의 삶도 오직 예수만을 단단히 붙잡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시며 승리하시는 우리 수유동교회 모든 복된 성도님이 되시길 간절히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시편 3편 말씀을 통하여 영적인 신앙의 원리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주님께 기도하며 찬양하며 살아갈 때에 주님께서는 나의 방패가 되시고 영광이 되시며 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며 인도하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고 한 주간도 복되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담임 목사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담임 목사님의 말씀에 은혜 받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으로 하나 되게 하여 주셔서 수유동 지역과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 복음을 증거하며 주님의 그 선한 능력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수유동교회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시간 1000번째 예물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725번째, 726번째의 예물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예물 위에 하나님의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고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맺게 하여 주셔서 삶의 많은 열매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